안녕하세요, 꼬뇽! 오늘은 모아모아알피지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가 돈을 들고 다니는 이상한 세계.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수집가를 택했다. 오늘도 수집하기 좋은 날씨군. 멀리 가서 돈을 더 주는 녀석들을 사냥해야겠어. 그럼 오늘도 몬스터들을 때려잡고 돈을 모아볼까? 자, 일단 출발하기 전에 아이템부터 준비해야겠어. 가방 탭에서는 아이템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있고, 교환 탭에서는 아이템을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광산 탭에서는 귀한 광물 아이템을 클릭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장비 탭에서는 아이템으로 얻은 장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화 탭에서는 특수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상점 탭에서는 아이템 수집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 먼저 교환해서 잠금 해제부터 해볼까? 자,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하면은 3개 정도 준비해야겠어. 그러면 이렇게 3개 해주고, 자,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자, 출발. 냅두면 이렇게 알아서 슬라임들을 이렇게 공격합니다. 자, 이렇게 돈도 1원씩 얻고. 네, 게임을 하다 보니까 BGM이 없네. 설정에 갔는데 소리는 켜져 있는데 BGM이 따로 없습니다. 잠깐, 태초 마을로 돌아간다. 100스테이지부터 걸어왔던 거리에 태초의 정수를 준다. 아, 환생 같은 거네. 생명석은 일정 확률로 몬스터가 드랍한다. 아, 이렇게. 그럼 이 생명석으로 이 펫들을 구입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뭘 아이템들이 엄청 많은데 이건 공격력, 경험치, 이것도 경험치고, 최대 체력, 공격력. 와, 이렇게 몬스터 잡을 때마다 이런 아이템이 뜨나 보네. 자, 이거는 이거 잠금 해제. 자, 잠금 해제. 한번 교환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교환을 하고 이제 52원이 필요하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 이렇게 5개 생기면 이걸로 이렇게 공격력 up. 자, 공격력 업그레이드 했고, 채광은 이렇게 채광 완료. 아, 이렇게 한 번씩 클릭을 해줘야 되구나. 채광 얻은 것들로 이렇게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금이나 이 다이아로. 아, 그럼 이거를 두 개? 모아가지고 이거 다이아 하나로 교환할 수 있나 보네. 장비는 그냥 이렇게 있고, 눌러도 들어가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강화는 상단 화면 터치. 잠깐, 이렇게 터치를 하면 돈을, 아, 터치 게임이었구나. 이렇게 터치를 하면 또 돈을 줍니다. 태초의 정수는 아까 그 환생을 해야 주는 것 같고. 자, 광고 보고 드랍 2배, 데미지 2배, 게임 속도 2배 받고, 또 터치 게임은 내 친구 녀석을 불러서, 별로 안 올라가네. 터치를 지금 오토 마우스를 켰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오토 마우스 키는 것보다 이렇게 클릭하는 게 훨씬 빠르네. 자, 오토 마우스를 켜도 오토 마우스가 잘 안 먹히는구나. 그러면 그동안 모은 거를 이제 다 교환해서 전부 다 강화를 해주고, 보시면 레벨 5 달성 시 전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무기로 변경을 할 수 있나 보다. 레벨 5가 되면은. 그러면 상단 화면 터치 동전 증가를 구입하자. 구입. 자, 그 터치 시마다 이제 6원씩 줍니다. 와, 많이 주네. 이거를 좀 많이 해야겠다. 이거를 다 사버리고 그냥, 자, 전부 구입해주고, 자, 이제 20원입니다. 할 때마다. 자, 이제 클릭을 하면은 10원씩. 자, 이거 다 모은 것도 이렇게 전부 다 교환해주고, 교환한 다음에 이렇게 또 강화를 해주고. 다른 장비템들은 드랍이 되지가 않네. 다른 데서 드랍을 해야 되는 건가? 자, 레벨 5가 되었더니 이렇게 전사, 체력 증가랑 공격 막기, X스트라이크, 도적, 공격속도, 공격 회피, 암살, 마법사는 크리티컬이랑 크리티컬 데미지. 그러면은 내가 보니까 이게 공속이 느려가지고 몬스터를 못 잡더라고. 그래서 공격력이 하, 방어력 중, 공격력 중, 방어력 상. 그러면은 전사를 해야겠다. 아, 나 공격 속도가 더 좋은데. 자, 그럼 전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 확인. 자, 오, 이제 전사. 잠깐만, 공격력은 센데 엄청 느리네. 와, 근데 공격력이 확실히 세졌다. 전사의 기술. 이거는 공격력, 방어력, 최대 체력, 공격 막기. 와, 엄청 많네. passive skill 데미지. <laughs> 패시브 스킬, 몬스터 공격력 감소. 와, 굉장히 많습니다. 경험치 추가 획득, 그냥 경험치 물약. 그러면은 경험치 물약 한번 사봐야겠다. 경험치 물약 10짜리 한번 사가지고, 자, 잠금 해제. 자, 한번 사보겠습니다. 근데 경험치 물약을 먹으면은 2.59에서, 아, 별로 안 오르네. 그러면은 차라리 일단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고, 여기 있다. 여기서 전부 다 사용. 자, 와, 공격력 300대가 뜨네 이제. 그러면 다음에는 방어력 해제해주고 전부 구입하겠습니다. 자, 방어력도 전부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거 다이아로 이렇게 스킬을 해제할 수가 있는데 다이아가 부족해서 일단 할 수는 없고. 아, 근데 게임이 레벨업 하기가 진짜 힘드네. 와, 경험치가 너무 안 올라간다. 와, 그냥 이렇게 클릭만 해야 되네.
잠깐, 얘 공격력이 너무 느린데? 얘가 공격력은 엄청 센데 방어력이 약해서 클리어를 못하고 있네. 봐봐, 이렇게 다 한 방인데 공격력이 느려가지고 한 대 맞으면 죽어. 그러니까 공격력을 지금 업그레이드 할 게 아니라 이 체력이나 방어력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그럼 방어를 전부 다 구입해주고, 자, 방어 다 구입했고, 이제 방어 다 업그레이드. 지금 공격력은 충분히 세기 때문에 방어력과 체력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아, 그러고 보니 두랍 2배 이게 다 떨어졌네. 그러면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3개, 4개 다. 자, 광고 다 보고 왔고, 공격력은 지금 세니까 방어력을 전부 다 교환을 해준 다음에, 자, 방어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100스테이지 금방 가겠네. 100스테이지 가서 이제 환생을 해봐야겠다. 자, 100스테이지 와서 이제 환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탯을 누르면 이제 태초 마을로 가기. 자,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태초 마을로 가시겠습니까? 보석 사용 시 태초의 정수 2배. 자, 그냥 태초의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4개 얻고 4개 획득. 그럼 스테이지 1부터. 와, 잠깐, 경험치가 너무 적네. 자, 태초의 정수로 뭘 할 수 있냐면은, 아, 근데 최소 10개 이상이 필요하긴 한데, 자, 이렇게 태초의 정수 획득량 증가, 후방에서 지원 사격, 요정이 있나 보네. 요정 소환 다 50개. 자, 이렇게 태초의 정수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태초의 정수로 다이아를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왜 다이아로 태초의 정수를 구할 수 있는데 태초의 정수로 다이아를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최강의 달인 진행 속도를 올려서 이걸 만들어서 이걸 만든 다음에 또 이거를 만들어서 이걸로 이렇게 장비를 구매할 수가 있는데, 아, 좀 그게 좀 아쉽네. 이렇게 최강도 완료해주고, 아, 잠깐만, 광산 재료도 초기화가 되네? 와, 그럼 그동안 모았던 광산 재료가 그냥 날라간 거잖아. 아, 이거 너무한데? 자, 100스테이지 넘게 왔는데 100스테이지부터 1스테이지당 이거 정수를 하나씩 더 줍니다. 그래서 100스테이지에서 이제 최대한 많이 스테이지를 가는 게 더 좋습니다. 자, 한번 이게 태초마을로 간 다음에 7개 획득했고, 7개 획득한 걸로, 자, 지금 정수가 11개 있으니까, 근데 정수를 모아가지고 차라리 이 마법의 요정 소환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자, 지금까지 모아모아알피지라는 게임을 해보았는데, 이게 좀 던전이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좀 키우기가 초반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